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손떨 타워를 할 거예요.
오늘은 너네는 다 나한테
어, 제가 방금 여기 중에서 억까 하나 본 것 같거든요. 여기 말, 여기 핑크색 부분 말고 여기 살구색 부분. 어, 살색이, 살색 아니야. 이 살색 심한 말이라고 들었는데. 아, 있어요. 그런 사회어, 어! 뭐를 배우는 게 있어요. 아니, 뭐. 여기는 아까 제가 열 번 넘게, 진짜 열 번 넘게 떨어졌고, 여기는 어렵다. 초보들은 하지 마세요. 어려워요. 응. 빨리 해줄게요. 그리고 제가 다음 주 화요일에 방학이에요. 참 좋네요. 딱 보내줘.
최악의 상황이네.
어씨. 일단 여기 가줄게요. 여기 억까 하나 발견했거든요. 엄청나고 논란이 있을 것 같은 억까를 하나 발견했어요. 아, 이거 아니고 요 여기거든요. 여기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왜 갑자기 이거 반응을
에이, 너
참을게요. 내가 참는 거 어쨌든 참는 거야.
오우, 씨, 저 초록색이네.
자, 이게 억까일 수도 있고 이게 아예 어려운 걸 수도 있어. 아니, 나는 억까라고 생각하는데 애들 다 저기 잘 가는데 왜 나만 이렇게 못 가는 거야?
아니, 흰색이냐, 흰색이네.
내가 양심이 없다는 거야? 아니, 내가 양, 아니, 영상 킬 때마다 잘 돼 또 엄청 안 됐고. 아까 아마 이십 분 넘게 안 됐던 것 같아. 하, 진짜 왜 그런 거야?
자기 막판으로 해요.
참 내가 별... 야,
막판 끝났네.
저기 있네. 아! 아파.
할 거야, 좀 이따?
아,
할 거야, 말고 나면 보통.
아, 씨. 여기는 알고 있고요.
일 퍼센트짜리가 있어.
아! 잠깐.
어? 아, 이 퍼센트.
너무 어렵고 잠깐만요.